안녕하세요. 한몸학생부 친구들 잘 자고 일어났나요? 오늘은 고난주간 여섯 번째 날 성금요일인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고난주간 이번 한 주 동안 잘 보내고 있나요? 선생님은 이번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책 한 권을, 기독교 서적 한 권을 읽으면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 책은 가상 7원이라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안에서 얘기하신 말씀들을 담은 유기성 목사님의 설교집인데요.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셔서 말씀하신 한 가지를 같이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 큐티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 말씀이에요. 오늘 묵상을 함께 선생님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전 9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되십니다. 그 후에 12시부터 3시까지 어둠이 임하게 되고 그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께서 너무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그 고통 가운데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저자가 엘리야를 부른다 라고 말하기도 하고 해면에 포도주를 적시어서 예수님의 입에 적셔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가만히 냅둬라. 저 사람이 진짜로 엘리야가 와서 저자를 구원하는지 보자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게 됩니다. 그때에 성소에 있던 휘장이 아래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흔들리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제서야 백부장들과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저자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묵상을 해봤는데요. 세 가지로 묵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두 번째는 그 밑에서 가만두라, 저자가 진짜 예수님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시는지 보자 라고 하는 말하는 사람들이었고, 세 번째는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보고 그제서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는 부분이었어요. 첫 번째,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단절 속에서 고통스러움에 부르짖으셨던 부분이에요. 원래 하나님은 본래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셔서 예수님께서 죄를 가지시고 우리의 죄를 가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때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기에 하나님과의 그 관계의 단절이 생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정말 외로워하시고 고통스러우심에 그렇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 관계의 단절, 내가 사랑하는 그 가족과의 관계의 단절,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너무 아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이 혼자일 때 너무나도 외로운데 그게 정말 지속이 쭉 된다면 너무나도 고통스러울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예수님은 더 훨씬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더 고통스러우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사실 우리가 말해야 될 비명인데, 우리가 대신 져야 할 십자가인데, 우리가 받아야 할 저주인데 라는 생각에 선생님은 너무 마음이 아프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그 십자가를 져야 하는 부분인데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를 지신 거죠. 근데 그 모습을 보고도 두 번째, 그렇게 부르짖음을 보면서도 아래에서 가만 냅둬라. 저자가 진짜 예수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는 사람인지 보자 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처음에는 어떻게 저렇게 얘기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사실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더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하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대신 십자가에 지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비판하고 손가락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더 사랑해야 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구나. 그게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백부장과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저 사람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라고 말하는 부분을 보면서 아, 역시 하나님은 십자가는 생명으로 이루어지는구나. 우리가 여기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지심에 그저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생명을 그 사람들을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돌리는 그 부분을 보면서 아, 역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를 완전한 절망에 냅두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 안에 거하면 완전한 절망은 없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힘이 되지 않나요? 선생님은 정말 힘이 많이 되었는데요. 오늘 하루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죄를 십자가를 지셨는지에 대해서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고, 선생님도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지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는 독생자를 보내셨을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결국에 사랑이셨어요. 선생님도 참 많이 들은 그 사랑이라는 말이지만 오늘만큼은 형식적으로 문자적으로 그 사랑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랑을 진짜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하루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절망하고 있는 사람들, 혹여나 버려짐 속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 사람들을 향해서 정말 사랑을 베푸는 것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져야 할 십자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하루 정말 예수님께서 고통당하신 그 하루, 오늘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선택해야 하고 어떠한 것들을 묵상해야 되는지 우리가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혹시 오늘 하루 동안 선생님, 저는 이렇게 예수님의 그 고통 속에서 이렇게 저는 결단을 해봤어요. 오늘 이렇게 지켜봤어요. 라고 선생님한테 카톡을 보내는 학생들에게는 선생님이 작은 선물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묵상하는 우리 한몸 학생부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 기도로 준비하면서 내일 우리 학생부 예배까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몸 학생부 친구들 사랑해요.